알겠어, 나 일단 카톡 할게.
어, 오랜만에 나 생일 청소인데. 아, 그러게. 이제 뜻밖의 생일 청소.
근데 네가 왔다. 아, 진짜?
생일 축하해.
고마워. 이거 뭐야?
귀엽지?
이런 게 집에 있어?
그러니까 이런 게 집에 있냐? 귀엽다.
아, 리본 돌아가. 돈 받았어요. 짤뚝짝.
아유, 블로그란.
브이로그 중이거든 지금은.
어, 이거 봐. 개쩔이지?
바니바니 보니보니.
최악이야.
보니밤 개존맛탱.
맞지?
응.
니 이런 거 잘 먹을 줄 몰랐다.
나 밤 같은 거 좋아해. 견과류랑 밤이랑.
이거 언제부터?
나 도토리야.
어?
<laughs> 나 다람쥐야.
<laughs> 와, 개쩐다. 우도토리.
다람쥐야.
꽈랄, 꽈랄, 우꽈랄, 우꽈랄, 우꽈랄.
다람쥐라고 말해.
<laughs> 우꽈랄 좋네.
그늘에 앉으니까 추워서 캐모마일 한 잔 더 시켰어요. 캐모마일 맞나 우리 시킨 거?
어. 이렇게 다 말해야 되는 거야?
말해주면 좋지.
누가, 누가 좋아해?
티엠아이지. 내가. 나중에 이 영상을 다시 볼 내가.
어.
근데 꽤나 꽤나 있잖아. 이거 잡고 있으면 따뜻하고. 오, 추워. 이거 잡고 있어봐.
힘을 합차요. 우리 꽤나 뭐.
꽤나 내 친구 가족들도 내 거 많이 본다.
<laughs> 가족은 뭐야?
막 친 오빠야들이나 아빠들이나 내 거 많이.
아빠들도 본다고?
또 그 얘기 들어서 처음에 너무 민망했어. 내 거 스물여섯 명밖에 없지만 꽤나 연령층이 다양함.
그렇네.
기랑이 친구들도 있고.
<laughs> 야, 진짜 완전 천오십이네. 천오십 시대. 천오십.
어, 맞네.
쩌네니.
오호. 천오십 콘텐츠. 천오십 콘텐츠. 가족들이랑 다 함께 여기 와보세요. 천오십 여러분. 아, 좋다.
존나.
따뜻해서 너무 좋은데?
따뜻해.
어.
도와줘, 황현진.
벌 쫓아줘 이거다.
도와줘.
근데 벌 진짜 아까 진짜 컸다고 그거.
너무.
아, 나 그 하중도에서 쏘였었잖아. 하중도?
아니야, 남해 가서 쏘였어. 남해 마을에서. 독일 마을에서.
아, 아 맞다 맞다 맞다.
진짜 어이가 없었어. 갑자기 니쌍 난리를 치길래 뭐야?
나 하중
근데 벌에 쏘였어.
포에
미쳤어. 어, 코에? 팔 이런 데 아니었나?
팔인가?
어떻게 벌에 쏘일 수가 있어? 그게 흔한 일인가?
흔하진 않죠. 겸손한 자세.
겸손짝.
이걸 등지고 가야 한다니. 나 운전만 할 수 있으면 진짜 일주일에 두, 일주일에 두 번씩 오고 싶은데.
진짜 세 시간 개꿀딱이네, 여기.
음, 피숑이야, 피숑. 아, 시원해.
안녕하세요. 카페 주인장 아니고 알바생입니다. <laughs>
베로 언니예요.
안녕하세요. 이 년째 하고 있고요. 성서 배로 좀 많이 사랑해주세요.
현정이가 요새 즐겨 읽는다는. 즐겨? <laughs> 이십오 페이지까지 읽었다는. 심리학 전공, 전공이 심리학 같으세요?
아, 제 부전공했는데.
어, 이거 좋다. 일상을 즐겨라. 마음 챙김. 페이지 이백오 쪽. 마음 챙김은 무심함이 우리 삶에 만연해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데서 시작된다. 이까지. 일상을 즐겨라. 몇 가지 방법을 소개했어. 쾌락을 경험하는 시간을 적절히 조절하거나 친구나 연인끼리 뜻밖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작은 배려를 통해 쾌락의 습관화와 중독을 예방, 쾌락의 습관화와 중독을 예방할 수 있다. 완전 우리 얘기 아니야? 작은 배려를 통해.
뜻밖의 나온 뜻밖의 출연. 저 이렇게 열심히 일한답니다.
나 이렇게 묶으면
귀엽다.
콩순이 같아.
어, 나 앞머리도, 아, 앞모습도
이거
오늘 진짜 짧다.
혹시 그거 알아? 언니?
뭐? 뭐?
런닝맨의 광수.
알아.
끔찍한 혼종.
야, 근데 야, 근데 니 광수 같다. <laughs> 칭찬인가? 뭔가?
칭찬해.
저희 동네에 왔습니다.
아, 나 해본 거 아닌데 여기 유레이크가 어, 원페이스 대단히 몇 개가 짜잔.
응. 너무 좋아.
와, 여기 우리 아지트 하자.
너무 좋은데? 너무 맛있어.
맛있다. 유지 먹어봐.
응. 내 것도 먹어봐.
드릉.
현정이는 알겠지만, 어.
응, 나 저거 나 저, 어, 좋아.
<laughs>
드릉. 드릉.
맛있다, 꽤.
달달해.
먹어볼게요.
응.
쑥대고 먹어도 되나?
자몽이네?
응.
음. 자몽 백이래.
치즈 조금 있네.
헤이, 맛있잖아.
맛있지?
이거 다음으로 이제 이걸로 할 것 같아.
아, 진짜?
응, 좋다. 이것도 먹어볼게.
음. 이거 그냥 일반 맥주야.
아, 그래?
응.
치즈도 있다.
음.
대박.
말하면 필요한 말해.
참 준비성이. 네, 그런 건 있는데.
야하.
호야호.
뭐야하. 짜잔, 아이스크림입니다.
짜잔. 어머머머, 어머머머.
떼굴떼굴. 와, 근데 베라 예쁘게 바뀌었다.
그러게.
우와.
저 까만색은 뭐야?
이거 그거 레몬 맛 나네. 나 근데 저거 좋아해.
아,
블랙 소, 소르베.
맞아, 맞아.
아.
잘 먹겠습니다.
아, 좋아. 찍어야지.
너무 좋은데.
활짝. 헐, 진짜 예뻐.
증정 성공. 적.
저마식 다당창. 와우.
할미 생일이라서 저는 한 개.
와우.
이거 연소될 때까지 보는 거야?
불멍이야.
불멍? 가스 불멍하면 안 된다던데? 나 초멍은 처음이야.
진짜.
<laughs> 초멍? 되게 멍청해 보인다.
초멍이야, 초멍.
응.
되게 좋다. 분위기 너무 예쁘다. 내 소원 빌어.
벌써?
니도 조금 소원 빌 수 있게 해줄게.
어... 소원 원래 저거 초 불고 연기 날라갈 때 부는 거야? 비는 거야?
그 너무 짧지 않아?
생각해놨다가 그 사이에 빨리 재빠르게.
알겠어.
쓰리, 투, 원, 고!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dear my birthday.
사랑하는 오수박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me.
The end.